포스트 이준석을 노리는 당권 주자들의 움직임이 물밑에서 서서히 <laughs> 끌어오르는 것 같습니다.
네. 네. 하하. 네.
아, 제일 먼저 어, 안철수 의원, 뭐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과 공동정권을 약속을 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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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안철수가 당권을 맡는다는 게 대체적인 뭐 시각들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는데, 이준석이가 팽되면서 십이일 날 또 발빠르게 움직여가지고 민당정 정책 대토론회를 가졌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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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위기를 넘어 미래로 뭐 토론회를 갔는데 국회의원들이 한 사십여 명이 참석해서 거의 의원총회 분위기가 났어요.
음. 예. 정책의총이네요. 지난번에 권성동이 정책의총 오는데 저 장제원 미래혁신포럼에는 오십팔 명이 참석했는데 거기 사십 명 왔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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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딱 맞네요.
그러니까 안철수 의원도 뭐 아무래도 공동정권인데 뭐 총리도 안 맡았으니까 뭐 윤 대통령 측면에서는 당을 좀 맡아주는 게 서로 국민들이 볼 때도 뭐 모양이 좋지요.
음. 예.
예, 그래서 본인도 적극적으로 희망을 하고 또 이준석도 나갔으니 이 기회에 좀 세규합을 한다. 그래서 친윤 세력하고 좀 적극적으로 연대를 모색하고 있죠. 그래서 지난번에 왜 정점식 최고위원을 추천했는데 이준석이가 끝까지 반대해서 안 됐는데 그것까지도 지금 최고위원으로 될 그 조만간에 뭐 발표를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안철수가 십이일 날 했습니다만은 앞으로도 계속 이런 뭐 정책 토론회랄까 이런 것을 해나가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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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팬데믹도 하고 어, 과학기술 발전 방안도 하고 또 연금개혁, 본인이 이제 주장하고 있고 추겨들고 있는 게 연금개혁 아닙니까?
네. 네. 예. 네.
이런 부분에 대한 정책 토론회도 계속 해나가는 것은 결국 재하기에 새 확산을 노리면서 어, 국민의힘에 착근을 하겠다.
네. 그렇죠. 예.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뭐.
그러면서 어, 본인의 힘만으로 당권을 잡기는 어려우니까 결국은 윤심, 어, 친윤계와 손을 잡고 이렇게 당권을 노리는 쪽으로 가지 않겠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안장연대다 뭐 이런 <laughs> 얘기는 나왔습니다만은 어, 최근에 어떤 상황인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장제원이가 뭐 이렇게 실각이 됐다는 <laughs> 얘기까지 나오고 있으니까 저는 뭐
네. 뭐 제가 보기에는 뭐 장제원 실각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실각은 아니죠.
예, 뭐 모종의 뭐 윤 대통령하고 라인은 지금도 계속 살아있는 거 아니냐. 지난 주말에도 버스를 열두 대인가 스무 대인가 뭐 스물세 대인가요?
스물세 대 아닙니까? 여원 산악회 갖고 구일날이죠, 구일날.
예, 예, 산악회 몰고 갔는데 그 위세를 과시한 거죠. 예, 예.
천백 명이나 오고 뭐 엄청난 세를 가.
나 이 정도입니다.
예.
나 좀 봐주세요. 뭐, 아이고, 뭐, 저 권성동, 뭐, 안철수 움직이는데 나는 큰 뜻을 갖고 움직입니다.
예.
이걸 보여주는 거죠. 지금 코로나 와중에 저렇게 모인다는 거는 큰 마음을 먹었다고 봐야죠.
예.
그래서 안철수 후보가 저는 뭐 당 대표 하는 모양으로 가는 게 모양은 좋은데, 문제는 안철수라는 사람이 인수위원회 위원장을 할 때도 그렇게 뭘 보여주지는 좀 못했거든요.
예, 그랬었죠.
예, 뭘 좀 보여주지 못했어요.
예. 예.
그래서 좀 미래 비전을 갖고 좀 하나하나 좀 뭘 좀 좀 보여줘라.
예.
지금 윤 대통령이 취임 초에 이렇게 좀 지지율 떨어지고 뭐 하는지 모르겠다고 일단 비난이 나오는 게 어떻게 보면 인수위에서 제대로 선행학습을 좀 안 한 측면도 있어요.
거기서 청사진을 제대로 만들으셔야죠.
그렇죠. 그대로 착착, 물론 뭐 인사 탓이다, 뭐 탓도 있다 여러 가지 하지만은 인수위가 좀 부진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비전을. 인수위가 전혀 존재감이 없는 그런 인수위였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네,
그래갖고 뭐 백열 개인가 나열만 했지, 그 공무원들이 뻔한 거 그 갖다가 그거 모아놓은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짜집기만 한 거죠. 예.
짜깁기 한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그게 무슨 아무런 기억이 나는 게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인수위에서 뭐 했다는 기억이 뭐 단 하나라도 기억나는 게 있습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인수위가 거의 한 두 달 가까이 엄청나게 중요한 시간이거든요.
예.
예.
근데 어떻게 보면 허송세월 해보는 거예요.
그런, 예, 그렇죠. 예.
예.
지금 뭐, 뭐, 대통령이 움직인다고 하는데 인수위에서 뒷받침이 안 되고 움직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힘든 거, 맨 땅에 머리 박는 꼴이라고 봐야죠.
아니, 큰 그림, 큰 청사진이 나오고 그걸 국정의 큰 방향을 세워야 하는데 지금 국정의 방향이 뭡니까?
예. 그렇죠. 예. 그, 그렇죠.
비전이 뭐냐 이 말이에요.
그게, 예.
우리가 어느 방향으로 나갑니까? 그게 지금 안 보이잖아요.
그렇죠.
중장기 어떤 큰, 어, 국가 전략이랄까?
네. 네.
그런 것들이 안 보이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어, 그 도스태핑에도 조그마한 일, 무슨 인사 뭐 조그마한 일들 가지고 하다 보니까 그게 자꾸 서로가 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문제는 이제 경제가 어려운 게 뭐 금리도 오늘 뭐 일 점 칠오 퍼센트에서 금통위가 이 점 이오로 영 점 오 퍼센트나 올렸어요. 엄청나게 올리고 했는데 문제는 경제가 어렵다는 게 아니라 경제가 어려우면은 우리는 어떻게 탈출하겠다, 이런 희망하고 비전에 대한 메시지를 좀 줘야 되거든요.
예.
국민 여러분 조금만 참으십시오. 우리 할 수 있습니다. 옛날에 우리 금모으기 운동 했잖아요. 예.
또 와이에스 신경제 정책 백 일.
신경제 백 일. 그때 제가 정부 부처 저 기재부 기획재정부랑 산업자원부 이쪽 출입했거든요. 기사 쓰느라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백 일 동안에 매일 쏟아져 내놓으라고 뭐 금융실명제부터 지금 나오는 게 없어요.
근데 지금 아무것도 나오는 게 없어요.
예.
예.
나오는 게 없어. 예.
그러니까 뭐 제가 다른 부분에서도 다뤘습니다만 한덕수라는 사람, 그런 사람을 왜 총리로 갖다 놓냐 이 말이야. 아, 아무것도 없이 앉아가지고 그냥 뭐 총리 자리만 지키고 있는, 차라리 의대 총리만도 못 온 것 같아.
그렇죠. 아니면 저는 한덕수 총리 같은 사람은 일할 능력이 없으면은 저는 저 공간 나오겠습니다.
예.
제 집에 가서 출퇴근하겠습니다.
예.
이래도 되는 거 아니에요? 국민들이 이렇게 어려운데 제가 아마 총리 공간 정도면은 운영하려면 연간 몇억 들어갈 겁니다. 그거라도 좀 아끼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정도의 좀 그 솔선수범 좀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런 면에서 지금 안철수 의원이 뭐 당 대표 지금이야 가장 그 유력한 대안이긴 하지만은 국민들의 아픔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 해안이 있는가, 비전이 있는가, 이런 면에서 좀 더 고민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뭐 안철수 의원이 가장 활발하게 뭐 지금 이렇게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김기현 전 원내대표 이미 어, 지난달에 혁신 이십사 새로운 미래, 새미래라고 합니다만은 출범을 시켰고 어, 십삼 일에도 두 번째 모임을 개최했는데 여기도 한 사십여 명은 어, 올 것 같아요.
네. 예. 네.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어, 김기현 전 원내대표도 안철수 십일 날 모임에 가서도 아마 상당히 뼈 있는 뭐 안철수를 많이 띄어는 줬습니다만은 우리는 풍찬 노숙을 하면서 당을 지킨 거, 그걸 잘 기억하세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제가 부산 중앙중학교 선배입니다.
네.
<laughs> 이거 또 이렇게 딱 이야기를 했더라.
그렇죠.
그래갖고 한 수 딱 놨던데요.
나는 이 땅을 지켰는데 안철수 너는 좀 왔다 갔다 하다가 여기까지 왔잖냐.
<laughs> 음,
너는 마 나보다는 좀 떨어져.
예.
예. 그러니까 김기현 어, 의원이 뭐 원내대표도 했고 과거 울산시장 선거 그 개입에 문재인 개입한 거에 대해서 좀 직접적인 피해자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다들 그때 바른미래당으로 우르르 가고 뭐 할 때 당을 지킨 거에 대해서는 뭐 높이 평가를 해야죠. 근데 김기현 의원도 당 대표 정도로 물망에 오를 정도로 뭔가 좀 뭐 리더십이나 이런 거에 뭐 좀 보여준 거는 아직은 좀 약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예.
네.
그 차별성 있는 어떤 그런 리더십은 못 보여줬는데 지금 포용하는 그런 리더십은 많이 보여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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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원내에서 김기현 뭐 전 원내대표를 비난한다든가 누구고 척진다든가 <laughs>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사람은, 네. 네. 네, 사람은 점잖으시고 뭐 판사 출신이죠.
예, 예, 예,
예, 저도 뭐 방송가에서 몇 번 뵀는데 사람은 아주 젠틀하시고 그 정도 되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예.
예.
뭐 김기현 원내대표까지가 이제 좀 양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여론조사상을 최근에 나온 거 보니까 안철수 다음에 나경원 전 의원이 나오더라고요.
예. 예. 네. 네.
지난번에도 사실은 어, 이준석하고 경선 때 당심에서는 이겼는데 여론조사 <laughs> 민심에서 져가지고 탈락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최근에 언론 인터뷰들을 통해서 뭐 자기가 해야 할 책임이 있다 그러면은 뭐 마다하지 않겠다는 뜻으로 은근히 이 재도전 의사가 있음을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 것 같더래요.
네. 네. 네, 뭐 여성 중에 뭐 중진이고 뭐 좋은 평가를 받는 분인데 다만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음. 네.
<laughs> 너무 뭐 당 대표부터 서울시장부터 출마할 때마다 출마를 하는데 그때마다 지금 낙마하거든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조금 신선미가 거의, 예. 음.
그래서 저는 조금 더 힘을 좀 모으시는 게 어떤가 좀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 어, 국민의힘에서는 굉장히 유력한 주자고 또 영향력 있고 굉장히 훌륭한 분 중에 하나죠. 네.
나경원 전 의원은 뭐 속내는 최근에 조각 과정에서 보면은 어떻게든 입각을 해가지고 뭔가 도약의 발판을 마련하고 변화를 모색해야겠다 했는데 결국 입각이 좌절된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그래서 문체부에도 좀 이렇게 침을 바르고 또 어디 벤처도 바르고 했는데 다 안 됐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어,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신뢰랄까 이런 것은 그렇게 깊지는 못하구나, 높지는 못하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어, 그냥 그 경륜을 썩히기에는 또 아깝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니, 과거 패스트 트랙 때 황교안 대표, 어, 같이 했었잖아요.
예. 예. 음, 예.
그때 얼마나 좀 효율적으로 그때 대처를 했는가, 좀 이런 좀 의심은, 의문은 좀 있죠. 네.
그래도 나름대로 여성 원내대표로서 아주 치열하게 싸운 것은 사실 아닙니까?
네. 그렇죠. 네.
어, 그 문제는 아직도 재판 중 아닙니까?
네, 아직도 재판이, 예, 아직도 재판이 안 끝났습니다.
아직 안 끝났을 텐데요.
네.
예. 그 밖에 이준석하고 일전을 <laughs> 벌였던 우크라이나 방문 가지고 어, 정진석 국회 부의장도 어, 이렇게 당권에 좀 관심이 있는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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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 밖에 지난번에도 삼 위를 했던 주호영 어, 의원, 그리고 윤상현 또 국민의힘에서 최고 꾀돌이라 할까?
네. 그렇죠. 네. <laughs>
여기도 한 사 선, 오 선 되지 않습니까? 오 선인가 되는 것 같던데요.
오선까지는 안 되는 것 같은데요. 한 사선 정도 안 될까요?
어쨌든 윤상현 의원도 어, 지금 고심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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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상현은 누구든지 만나면 형 아니면 누나잖아요. 예.
전국적으로 형님 동생 하는 사람이 뭐 그냥 쫙 깔려가지고 모르는 사람이.
예. 예. 그 친화력은 대단하답니다. 옛날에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도 누나라고 그랬잖아요.
예, 그렇다고. 예.
그 박 대통령이 국회 방문했을 때 뛰어나가서 인사하고 이런 쇼맨십 대단하죠.
음. 예. 윤상현, 김재원 이 두 사람은 어느 정권에서 저기 사막에다 <laughs> 떨어뜨려 놓아도 뭐 살아남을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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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지금 이렇게 뭐 몇 사람들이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아직은 어, 자기 당권 이런 구도가 드러나지를 않았기 때문에 물밑에서만 움직임을 지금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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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직은 가시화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나 어, 경찰 수사가 뭐 어쨌든 칠월 말 이쯤에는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네. 네. 뭐, 그렇죠.
조만간 뭐 이준석도 조사를 할 거 아니에요.
네.
뭐 서면 조사지 직접 대면 조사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준석을 조사를 안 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조선. 이제 부르겠죠. 네. 네.
그러고 나면은 이제 경찰에서 어, 그에 대한 수사 결과가 발표가 될 텐데 그걸 기점으로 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자기 대권 어, 경쟁이 이 스타트가 되지 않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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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어, 저는 뭐 어느 경우든 이준석은 돌아오기 어렵다.
네.
아, 차라리 이천이십사 년 어떻게든 출마를 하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자숙하고 성찰하는 것이 자기가 더 살아날 수 있는 정치적 재기를 할 수 있는, 그래야지.
네. 네.
그렇지 않고 지금 뭐 반발을 하고 어찌고 해봤자 오히려 더 고립만 자초할 뿐이다, 이렇게 보여지.
네. 그렇죠. 근데 이준석의 그 캐릭터로 봐서 자숙하고 자성할 사람은 아니죠. 계속 그 젊은 당원들 모으면서 그 당을 좀 흔들어 대겠죠. 예, 나 내보내니까 너희들 잘 돼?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굉장히 위기 요인 중에 하나가 이준석의 어떻게 보면은 저런 행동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있죠. 예.
이준석이가 흔든다고 저는 별로 그렇게 호응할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겠느냐.
그렇죠. <laughs>
이준석에서 가장 핵심 측근이라는 최고위원이 김용태 아닙니까?
그렇죠.
그 사람을 이제 청년목 최고위원 시켰는데, 그래가지고 이준석을 적극적으로 옹호하고, 어, 지난번 징계 국면에서도 목소리를 내면서 뭐 큰 일을 할 것처럼 뭐 크게 반발할 것처럼 했는데 가만히 돌아가는 거 보니까 김용태가 이야기했잖아요.
네. 네. 네.
최고위원이.
네.
의병도 관군도 아무도 없더라. 본인이 딱 안 거예요. 이 그렇죠. 사안이 벌어지고 나니까 이준석을 도울 수 있는 국회의원 뭐 아무도 없고, 의병이라는 게 밖에서 들고 일어나야 하는데 이십 대, 삼십 대도 등 돌려버리잖아요.
네. 아무도 없죠.
그러니까 이준석은 자기가 정치를 어떻게 해왔다는 것에 대한 처절한 반성이 먼저 앞서야 정치인으로서 재기를 하지.
네.
저는 다음에 공천받고 저 노원 나가봤자 또 떨어진다고 봅니다.
또 떨어지죠.
지금 같은 자세로는요.
그렇죠.
예.
예, 인덕이 없는 거죠.
예.
재승박덕이라고. 그 불행한 인간의 유형 있잖아요. 소년 출세, 청년 정치, 음. 중년 상처, 노년 무전. 예, 청년에 저렇게 정치해가지고 이, 그 대전에 가서 성접대 받았다고 지금 나오는 게 이십 대거든요.
네.
이십 대 후반, 스물여섯, 일곱 살 때 가서 네?
음. 그때 비대위원을 했으니까 또 그 당시에 박근혜 비대위원장이 추천을 한 거 아닙니까?
그걸 한 거예요. 또 박근혜 팔면서. 예. 그렇죠. 예. 또 그렇죠.
그때 유승민이가 또 자기 인턴으로 데리고 있는 사람 또 이게 청년 하나 넣읍시다 해갖고 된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예. 또 아이카이스트의 김성진 대표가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을 굉장히 존경한다잖아요. 그러니까 중간에 그거 갖고 팔아먹은 거죠.
예.
마케팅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 도덕성 면에서 이준석의 재기는 거의 어려워서 저는 만약에 이준석이가 저 어떻게 앞으로 살아야 됩니까? 그러면은 너 정치 그만해라. 저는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어요.
음.
정치 체질이 아니거든요. 정치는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해야 되거든요.
예.
따뜻한 가슴이 없어요.
음.
네.
어, 그래서 정치 안 하고 아마 무슨 코인 지난번에 뭐 그 가상화폐 투자해서 돈도 좀 벌었고 또 아이티라든가 컴퓨터 이런 쪽에는 상당한 능력이 있어서 그런 방향으로 어, 벤처 쪽으로 <laughs> 나가면 저는 상당히 성공하리라고 봅니다.
네. 네. 요새 많이 깨졌을 거예요. 네. 네. 어, 상당할 수도 있죠.
예.
근데 이게 정치하고 정치인하고 거지하고 공통점이 삼 일만 하면 자발적으로 그만 못 둔다네요.
음. <laughs> 그래요.
이거 앉아있으면, 이거 앉아있으면 접대받고 돈 주니까, 예, 그 딴 거 못 한대요.
예, 예. 어, 어,
편해서. 예.
아무튼 예, 이준석 어, 뭐 청년 정치랄까 어, 그런 게 좌절이 되면서 어, 국민의힘의 자기 당권을 포스트 이준석을 노리는 경, 당권 경쟁이 꿈틀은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그렇다고 해서 이 차기를 노리는 사람들이 네.
예. 예.
과거에 한나라당이라든가 뭐 자유한국당 또 그 후에 무슨 하도 당명이 <laughs> 많이 바뀌어갖고 과거로 회귀돼 갖고는 안 된다.
음. 네. 그렇죠.
정말 국민들이 바라는 그런 정당으로 탈바꿈이 되고 그런 리더십에 맞는 그런 시대적 요구에 맞는 사람이 새 리더십이 돼야 한다.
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죠.
그래서 좀 더 실용주의 정당으로 나가고 좀 더 중도적인 정당으로 나가고 그렇게 나가는, 예.
네. 그렇죠. 더, 더 서민적이고, 예. 국민들하고 아픔을 같이 하면서 젊은 정당이 돼야죠. 저는 그럴 소지는 과거로 돌아갈 가능성은 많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예, 이, 이, 하, 좀, 좀 그렇긴 하죠.
아니 지금 나와 있는 대표들이 하겠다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제가 우려를, 이 사람들이 하면 사람은 안 바뀌는 거라니까.
네. 그렇죠.
원판 불변이에요.
네.
그래서 정말 새로운 리더십이 나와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네. 네. 네.
어, 그래도 이준석 같은 리더십이 아니고 젊고 새로운 리더십도 좀, 어, 어느 정도 틀을 갖추고 어, 정치적 경험과 경륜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 해야지, 옛날 뭐 사 호선, 육 선 했다 해가지고 내가, 어, 관록이 이런데 해갖고 당대표나 한번 해볼까?
네. 네. <laughs> 네.
이런 생각으로 나와가지고 그 세 모아가지고 옛날식의 그런 정치를 한다고 하면 그게 다시 더 되돌아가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면은 어, 당은 물론이고 윤석열 정부도 저는 희망이 없다고 봅니다.
네.
그리고 뭐 이천이십칠 년 크게 기대도 못 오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네. 그렇죠. 이제 앞으로 이제 총선까지 이 년도 안 남았는데 그 기간 한 일 년여 동안에, 앞으로 일 년여 동안에 우리나라 나라의 운명, 국운이 저는 좌우된다고 봐요.
예. 예. 그렇습니다.
여기서 잘못하다가 지금 국내외로 쓰나미가 몰려오는데, 그 인터스텔라 영화 보면은 왜 갑자기 막 해일 같은 게 막 몰려오잖아요.
예.
우주에 갔는데. 그런 것처럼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극복을 못하면은 우리는 다시 후진국으로 처지죠. 그래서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다. 앞으로 일 년간 선거 없잖아요. 이때 뭐든지 좀 새로운 돌파를 해야 되고 참신한 리더십으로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옳은 말씀입니다. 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